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성경 말씀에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한 것을 기억하더라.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 후에야 제자들이 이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 성전과 예수께서 말씀하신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었더라. 유월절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계시니 많은 사람이 그의 행하시는 표적을 보고 그의 이름을 믿었으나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친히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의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니라. 아멘. 네, 우리는 어저께 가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께서 어, 혼인잔치에 벌어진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장면을 살펴보았습니다. 어, 혼인잔치에 있던 결핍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며 그들의 혼인잔치가 계속해서 유지될 수 있도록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렇게 어, 역사해 주셨습니다. 어, 예수님의 이 사역 자체가 모든 것이 구원의, 어, 구원과 관련이 있음을 이제, 어, 이 말씀을 통해서 혼인잔치 첫, 어, 예수님의 이적이 혼인잔치의 사건을 이루게 된 것이 구원의 사역을 계속해서 이루어가심을 말씀해 주는 것이라고 우리가 어저께, 어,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오늘 이 이제 어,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어, 성전에 가셔서 성전을 정결하게 하시는, 청결하게 하시는 그러한 장면을 우리는 봅니다. 사실 어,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을 보게 되면 이 성전 정결 사건이 어, 예수님 사역의 후반부에 나타납니다. 그러나 오늘 요한은 이제 예수님의 초기 사건으로 기록을 해두고 있습니다. 학자들마다 이것이 두 번 성전 정결 사건이 두 번 일어난 것이다, 혹은 한 번 일어난 것이다, 어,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지만 한 번이든 두 번이든 이 요한은 이제 이 사건을 앞쪽에 기록한 것은 특별한 이유가 있어서 어, 예수님의 사역 앞쪽에 기록을 하고 있음을 어, 또한 알게 됩니다. 그 목적이 무엇이냐 하면 이제 예수님의 사역이 구원 사역을 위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유월절이라고 하는 이 절기도 역시 어, 어떤 절기냐면 구원과 관련 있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이집트에서 노예 생활을 하던 중에 예수님, 어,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하신 사건, 죽음의 장자가 죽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 속에 어, 이제 유대인들의 집에 혹은 이제 문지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른 집에는 그 죽음이 넘어갔습니다. 죽지 않았던 것이죠. 다시 이야기하면 구원을 얻었던 것이죠. 그 사건을 두고 기념하는 그 절기가 바로 유월절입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어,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날을 기념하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이후로부터 유대인들은 계속해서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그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들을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기억하기 위해서, 그 은혜를 기억하기 위해서 이제 이 절기를 지켰던 것입니다. 그런 유월절에 예수님께서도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성전 안을 들여다보니 성전 안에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그리고 돈 바꾸는 사람들이 이제 앉아 있는 것을 보셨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고 양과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고 상을 엎으시고 이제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분노하셨습니다.
분노하신 이유는 단순하게 성전 안에서 물건을 사고 팔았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이 예, 제물들, 예물들, 어, 제사 드리는 이 제물들을 이 성전 안에서 파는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들의 편안함을 위해서, 또한 그들의 탐욕을 위해서 그 성전 안에서 이것들을 팔고 있었던 것입니다. 제물은 제사 드리는 사람이 준비해 와야 했습니다. 그의 삶 전체가 예배하는 삶, 그 예물을 준비하, 제물을 준비하기 위해서 흠없는 양, 어린 양을 만들기 위해서 애쓰고 힘쓰는, 그러면서 하나님을 기억하는, 자신을 구원해 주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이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더 이상 이제 애쓰고 힘쓰지 않습니다. 그들의 매일의 삶 속에서 애쓰고 힘쓰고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해서 힘쓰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가면 예물을, 제물을 팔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흠 없는 양을 팔았고 그 흠 없는 양을 사서 제, 제사를 드리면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말씀과 상관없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안에서 파는 그 제물들만 제사장들이 또한 받아 주었습니다. 아무리 흠없이 키워왔더라도 그 양을 데리고 그 먼 길을 예루살렘까지 온다면 그 양은 어쩌면 조그만 흠이 있을 수도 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제사장들은 그 제물을 받지 않았어요. 어떻게든 꼬투리 잡아서 그들의 제물을 받지 않고 오히려 조금의 흠이 있더라도 그 안에서, 성전 안에서 산 그 제물들은 다 받아 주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제사장들의 탐욕이었고 제사를 드리는 사람들의 안이함이 있었던 그러한 결과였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것들을 아시고 이제 그 모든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내 아버지의 집, 기도하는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라고 하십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구원하신 하나님을 제대로 예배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자리에 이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모두 그 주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그 주님께 기도하기 위해서 그 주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 자신을 더욱더 깊이 들여다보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안에 혹시 그러한 탐욕들이 아직도 남아있지는 않는지, 내 안에 안일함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는 않는지, 매일의 삶 속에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 앞에 내 삶을 드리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안일함과 세상의 욕심과 이 생의 자랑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들을 더욱더 깊이 돌아보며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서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사람들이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이러한 이렇게 묻습니다. 네, 이에 유대인 십팔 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으로 우리에게 보이겠느냐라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 지어졌거늘 내가 삼 일 동안 일으키겠느냐? 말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라고 합니다. 근데 사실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성경에 이제 이십일 절의 말씀을 나오듯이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건 건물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자신의 육체, 성전된 예수님의 몸을 말씀하고 계셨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셔야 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모든 죄를, 세상의 모든 죄를, 인류의 죄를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의 참 소망이 되셔야 했습니다. 구원의 길이 되셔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지금 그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성전이 다른 것이 성전이 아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성전이다. 성전이라고 하는 곳은 하나님을 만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이 머무르는 곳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셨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다른 길이 없습니다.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거룩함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선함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의 몸이 성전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은 우리 안에 이제 성령님께서 와 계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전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전에 우리는 무엇을 쌓아두고 계십니까? 정말 예배하는 주님을 위한 말씀으로, 순종으로, 기쁨으로 채워가고 계십니까? 은혜와 사랑으로 채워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우리 안에 불평과 불만과 세상의 탐욕과 이생의 자랑을 채워가고 계십니까? 이제 다시 주님 앞에 나아가 우리의 죄악들을 내려놓읍시다. 그리고 이제 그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때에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깨끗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성전을 깨끗게 하셨듯이 우리도 깨끗게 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주님의 정결한 성전이 되어 주님을 다시 예배하고 또 주님을, 주님의 일들을 감당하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것입니다. 이제 그렇게 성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하나님을 믿는 자들의 성전이심을 말씀하시고 이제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예수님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그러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이 상황 가운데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예수는 그의 몸을 그들에게 의탁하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모든 사람을 아심이요 또 사람에 대하여 누구의 증언도 받으실 필요가 없, 없었으니 이는 그가 친히 사람 속에 있는 것을 아셨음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사람의 속에 있는 모든 것들을 아시는 분이십니다. 겉모습의 신앙, 필요만 채우는 신앙, 이런 신앙을 주님은 아십니다. 이런 신앙은 회개가 없고 마음의 변화도 없으며 삶의 순종이 없는 그러한 신앙입니다. 그러기에 주님은 사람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의존하지, 그들에게 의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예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셨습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만 순종하셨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사역의 비밀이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예수님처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무슨 일이 생겼을 때 우리는 가장 먼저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그리고 가장 먼저 무엇을 하십니까? 예수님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의 삶을 주님께 내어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내 삶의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리며 나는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겠노라고, 예수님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겠노라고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주님 앞에 우리가 우리의 삶을 온전히 내어드리기를 소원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방패가 되어주시고 우리의 삶의 산성이 되어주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오늘 하루의 삶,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이 말씀 붙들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도할 때에 우리 안에 혹시 두려움이 있으십니까? 보이지 않는 현실, 보이지 않는 미래 때문에, 내 건강 때문에, 내 자녀 문제 때문에 혹시 두려우십니까? 마음에 근심이 있으십니까? 이제 모든 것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소원합니다. 주께서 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도록 그것 모든 문제들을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하는 오늘 이 아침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렇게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의 기도 제목 가지고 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는데 또 교회를 위해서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들을 감당하며 걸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주의 말씀을 증거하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시기를 바랍니다.